네, 안녕하세요. 국민대학교 소프트웨어학부의 윤명근입니다. 아, 저는 오늘 인공지능 보안 데이터 분석 기술에 대해서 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개 기술은 세 가지인데요. 어, 인공지능 악성코드 탐지 기술, 그 다음에 인공지능 보안관제 이벤트 분석 기술, 그리고 보안 빅데이터 유사도 검색 기술입니다. 아, 저는 최근에 이 연구를 어, 꽤 많이 진행을 했는데요. 어, 연구 배경으로는 악성 코드가 폭발적으로 지금 많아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안관제 이벤트 또한 아, 사람의 손으로 분석할 수 없을 정도로 양이 증가를 했습니다. 아, 결국 인공지능을 이용을 해서 아, 사람의 역할을 아, 대신할 수 있는 기술이 우리에게 필요하게 됐고요. 그래서 그런 기술들을 개발을 했습니다. 최근에는 패킷으로부터 직접 어떤 유사성을 검출할 수 있는 정보를 추출해서 악성 코드가 유입되거나 아니면 기업의 주요 내부 자료가 유출되는 상황을 탐지할 수 있는 기술을 추가로 개발을 했습니다. 먼저 인공지능 악성코드 탐지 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악성코드의 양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서 더 이상 사람 분석가들로는 분석할 수 있는 수준을 크게 뛰어넘은 상황입니다. 결국 자동화된 인공지능 기술로 어, 특정 파일이 악성 코드이냐 아니냐를 판별할 수 있는 기술이 우리에게 필요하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는 정적 feature와 동적 feature를 이용을 해서 feature hashing이나 아니면은 정형, 비정형 특징 처리를 할 수 있는 피처 가공 기술들을 만들어서 머신러닝을 활용한 자동 분류 기술들을 개발을 했습니다. 저희는 이미지로 변환해서 씨엔엔을 학습할 수 있는 기술, 그리고 end-to-end 딥러닝 기술 또는 multimodal 학습 기술을 지금 확보를 해놓은 상황이고요. 전통적인 랜덤 포레스트 기반의 기술들로도 높은 정확도의 분류기를 확보해 놓은 상황입니다. 아, 저희는 이론 연구에 멈추지 않고요. 최근에 특허 출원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연구했던 학생들이 정보보호 알앤디 데이터 챌린지 대회에 나가서 수상도 많이 했습니다. 아, 최근에는 이 기술을 구현한 소프트웨어를 국내 시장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들에게 기술 이전을 했습니다. 예, 두 번째 기술은 인공지능 보안관제 이벤트 분석 기술입니다. 아, 보안관제라는 업무는 이천 년대부터 이제 자리를 잡게 됐고요. 그 보안 데이터의 양이 많아져서 이제는 더 이상 수작업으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없는 지경에 이뤘습니다. 아, 이십사 시간 근무를 하더라도 한 사람의 보안관제 요원이 분석할 수 있는 이벤트는 많아봐야 아, 백 건 미만인데 하루에 발생하고 있는 보안관제 건수는 수만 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로봇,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우리는 자동화를 시켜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 주로 많이 개발한 기술은 하나의 단일 이벤트에 속해 있는 내부 정보들을 feature로 뽑아와서 아, 이게 공격이다 아니다를 판별하게 하는 기술을 만들었고요.
또 복수개의 이벤트의 상호 관계를 연관 분석을 해서 공격이다 아니다를 판단하게 하는 기술, 그리고 두 가지의 기술을 융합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머신러닝 모델과 딥러닝 모델로는 one D convolutional 기반의 패킷 러닝 기술을 최근에 저희가 확보를 해서 아, 패킷의 내용만 가지고 있으면, 로우 데이터만 가지고 있으면 그걸 학습을 통해서 공격인지 아닌지를 좀 더 명확하게 구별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를 했고요. End-to-end 딥러닝과 multimodal 학습 모델을 개발을 해서 사람의 개입이 최소화한 상황에서 모델 구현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세 번째 기술은 보안 빅데이터 유사도 검색 기술입니다. 악성 코드 그리고 보안관제 이벤트의 숫자가 사람이 도저히 분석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아졌기 때문에 그걸 인공지능 기술로 저희는 검출을 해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현재 인공지능 기술의 한계는 설명이 안 된다는 부분이고요. 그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을 유사한 내용을 찾게 해줌으로써 상호 비교하게 해서 사람들에게 이해도를 높게 해줄 수 있는 기술입니다. 저희는 mean hash 이론을 활용을 해서 원본 데이터의 크기와 관계없이 육십사 개의 샘플만 구현을 하면 추출을 해서 처리 속도를 여섯 배 이상 향상시키고 저장 공간을 육분의 일 이하로 줄이는 기술을 확보를 해서 최근 국제 특허를 포함해서 국내 특허를 다수 확보해 놓은 상황입니다. 예, 소개해드린 기술들은 보안제품 제조 산업과 보안 서비스 산업, 그리고 빅데이터 검색 산업에서 모두 활용할 수가 있고요. 저희는 알고리즘 연구뿐만이 아니라 실제 소프트웨어 개발을 통해서 국내 기업의 기술 이전까지 예, 성공적으로 완수한 바 있습니다. 아, 현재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들은 모두 개발이 완료된 상황이고요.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서 좀 더 정교한 인공지능 모델, 그리고 좀 더 빠르고 scalable한 검색 기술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